안녕하세요. 농촌을 사랑하는 농장 애농팜입니다. 오늘은 행운의 뜻을 가지고 있는 개운죽을 담아 보겠습니다. 행운을 상징하기에 개업 선물, 집들이 선물로 많이 하죠. 반음지 식물이기 때문에 햇빛을 많이 보면 이렇게 잎이 누렇게 변한답니다. 추위에도 약하고 겨울철 최저 온도는 13도씨입니다. 수경재배, 토경재배 모두 가능하고요. 오늘은 둘 다 다시 심어 보겠습니다. 지금 이 아이는 제가 안방에서 아니면 또 아이들 방에서 두 군데로 제가 나누어서 이렇게 키웠었습니다. 그랬더니 지금 웃자랐어요. 웃자랐다는 것은 이 마디와 이 마디 사이가 너무 길고요. 아주 영양도 부족해 보이고 그렇죠. 그리고 이 아이도 지금 안방에 있던 아이인데요. 이 아이도 이렇게 상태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제가 너무 신경을 안 썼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 아이는요, 여기 이렇게 두 개, 여기 두 개 있었거든요. 이렇게 두 개 있는 데서 제가 이 아이를 이게 띄어 가지고요. 여기서 띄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물꽂이를 해 두었더니 이렇게 잔뿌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도 흙에다가 토양에다가 심어줄 거고요. 제가 이 아이를 자를 때 여기에 남들은 이 상처난 부위 있잖아요. 이렇게 상처난 이런 부위에다가 촛물이라든가 글루건이라든가 황토를 이겨서 바른다든가 이렇게 해주시면은 수분 방지도 되고 또 병해충도 방지할 수 있고요. 세균 감염도 방지할 수 있고 그렇다고 하는데 저는 그냥 <laughs> 내버려 뒀습니다. 그랬더니 저절로 이렇게 아물고요. 잘 컸습니다. 수분은 안 먹어도 이렇게 수경재배를 해놨기 때문에 수분은 부족하지 않았겠죠. 이 아이들을 꺼내서 제가 잘라 보겠습니다. 이렇게 뿌리가 나오고 키가 많이 크죠. 이게 지금 오랫동안 있었습니다. 여기서 한 1년을 지금 큰 아이들이랍니다. 1년 동안 이 자리에서 물꽂이를 하고 있었는데요. 물꽂이 할 때는 보통 2주에 한 번씩 물을 갈아줘야 되는데요. 저는 그러질 못했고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해서 갈아줬습니다. 그랬더니 이 아이들이 그래도 죽지 않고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리고 수경재배 할 때도 물을 이 한 마디 정도만 물에다가 담궈 주셔야 돼요. 그런데 제가 신경을 못 쓰고 농장에만 신경을 쓰다 보니까 여기서는 지금 이 사람 저 사람 물을 주다 보니까 그냥 물이 없으면 막 채워주고 그래가지고 두 마디, 어느 거는 이렇게 세 마디까지 이렇게 물을 꽂아 주었는데요. 원래는 이렇게 한 마디 정도 꼽아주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이 개운죽은요, 드레사나 속 관엽식물이거든요. 속명은 드레사나 산데디아나고요. 유통명은 개운죽 또는 만년청입니다. 근데 유통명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냥 유통할 때 편하라고 우리나라에서 지은 이름이거든요. 보통 개운죽이라고도 많이들 하죠. 근데 이 개운죽은 그 유통명이 뭐냐면은요, 쉽게 얘기해서 유통명이라는 것은 별명이에요. 별명을 지은 거예요. 우리가 맨날 드레사나 산데디아나라고 부르기가 어렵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개운죽이라고 유통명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만 그냥 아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제가 여기에다가는 수경재배로 다시 해줄 거고요. 여기에다가는 제가 토양 재배를 할 건데요. 여기는 지금 마사토가 아닌 제가 난석을 넣어놨습니다. 마사토보다 난석이 조금 더 비싸고요. 또 마사토보다는 난석이 수분을 더 많이 머금고 있고요. 난석이 조금 더 좋답니다. 그럼 여기다가는 제가 음식물 쓰레기로 거름을 만든 것을 마사토를 조금 섞어 놨거든요. 그것을 여기다가 채워주겠습니다. 음식물 쓰레기로 만든 거름을 제가 농장에서 미리 조금 퍼왔습니다. 이 토양에다가 이 아이를 잘라서 제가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 웃자라고 안 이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가위로 잘랐습니다. 자른 것을 여기에다가 토양 재배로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자른 우리 아이들을 이렇게 토양에다가 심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보기 더 좋으라고 크기를 좀 세 개를 달리해서 제가 잘랐습니다. 뒤에 것이 크고 앞에 것을 작게 해서 이렇게 잘랐고요. 여기다가는 이제 마사토로 제가 이렇게 마무리를 할 것입니다. 지금 여기 아까 자른 이 뿌리 있는 아이들 있죠? 이 아이들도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넣어주고서 마무리를 제가 지은 다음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에다가는 제가 토양으로 이렇게 심어 보았습니다. 크기를 달리 했고요. 위에다 마사토를 좀 얹어 주었습니다. 좀 밋밋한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버섯 장식으로 두 개를 꽂아 주었고요. 이쪽에는 수경재배로 이렇게 했습니다. 이 아이도 제가 크기를 달리해서 했고요. 특히 개운죽은 꼭 수돗물을 하루 이상 받아놨다가 물을 여기다가 이렇게 채워주시면 되고요. 지금 여기가 조금 헐겁기도 하고 또 이 숯입니다. 요거는 그래서 제가 여기다 숯을 꽂아줬는데요. 그 숯이 또 물을 깨끗하게 정화하는 그런 능력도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제가 이렇게 꽂아 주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자른 부위에는요, 파라핀이나 글루건으로 여기를 이렇게 덮어주면 수분 방지가 되는데요. 혹시 여러분 저기 글루건이라든가 촛물이라든가 이런 것이 하기가 지금 그러면요, 진흙이나 찰흙을 여기다가 살짝 해서 이렇게 올려놔줘도 상관이 없이 잘 큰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키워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크는 과정이라든가 이런 거를 여러분들께 제가 또 중간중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애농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